자, 오늘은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이제 수열의 합하고 수학적 귀납법만 하면 돼요. 어? 돈 계산하는 거 있는데 돈 계산은 은행 가서 하면 다 해줍니다. <laughs> 어? 근데 시험에는 한번 나올 건데. 어? 어, 뭐 뒤에 우리 등차수열, 등비수열 배웠는데 등차수열, 등비수열에서는 등차수열, 등비수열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수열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어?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가가지고 점점점 가서 어? n번째 뭐가 나오느냐 이거 에이엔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걸 일반항 이렇게 부른다고 했어. 일반항. 그 다음에 어? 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엔까지 이거 더한 걸 에스엔이라고 한다고 했어. n항까지 합. 어? S는 sum의 약자라고 했어요. 그죠? 음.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두 개가. 수열은 이제 두 개만 할 줄 알면 일반항하고 수열의 합만 구하면 된다고 했어요. 자, 이거를 다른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거야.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 알파, 베타 이거 배웠죠? 그리스 문자잖아. 이게 알파, 베타, 감마 쭉쭉쭉. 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어. 얘. 이런 거 본 적 있냐? 어? 광고나 이런 데서 본 적 없어? 처음 보냐? 처음 봐? 어? 무식한 것들. 어? 이 시그마라고, 시그마란 말 들어본 적 있어? 시그마도 처음 들어봐? 어? 뭐 시그마 렌즈 뭐 이런 거 옛날에 있었는데 광고에. 이것도 처음 들어봐? 처음 들어봐? 어? 하, 진짜. 응, 시그마라고 합니다. 시그마. 어? 알파, 베타 얘네들 이 그리스 문자에 이거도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뭐 이렇게 가는 게 그리스 문자인데 수, 수학에, 수학이나 물리학 이런 데서는 과학에서는 그리스 문자를 많이 갖다 쓰는데 어? 이 시그마라고 써요. 이게 대문자고요. 소문자는 이렇게 씁니다. 이거는 확통에서 배워요. 확통에서. 그러니까 S를 많이 중학교 때 표준 편차 배웠죠. 표준 편차. 표준이 영어로 스탠다드 편차가 deviation이거든요. 그래서 에스디라고 하는데 이 S자 따가지고 어, 얘는 대문자는 여기서 갖다 쓰니까 못 쓰고 소문자는 이쪽, 이쪽에다 갖다 쓰는데 이제 그거는 확통에서 또 배웁니다. 아무튼 이거 시그마예요. 시그마라고 표시합니다. 이것도 뭐의 약자냐면 이거 S S랑 거의 같은 어? 그걸 가지고 있어. 읽을 때도 시그마라고 읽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이, 이거는 마찬가지야, 이거는. 그러니까 뭘 나타내냐면 이거는 어? 합을 나타내, 합을. 시그마는 기호를. 자, 어떻게 쓰냐면 어? 시그마 쓰고 응? 시그마 이렇게 쓰고요. 이쪽에 쓸까? 시그마 이렇게 쓰고요. 자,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씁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어? K가 K라는 애를 일부터 어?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거를 그 K를 여기에다가 이게 이제 일반항 자리야, 일반항이라고. 어? 일반항 K는 일을 여기다 일 집어넣어. 그럼 뭐가 되니? 에이원이 되지. 어, 에이원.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니까 이 집어넣어. 에이투. 얘들을 다 어떻게 한다고? 시그마는 뭐 하라고? 더하라는 뜻입니다. 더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어디까지? N까지. 요거를 이런 기호로 표시를 하는 거야. 새로운 기호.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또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호를 쓰는 거지. 이게 원래 에스엔이었잖아. 이거 우리는 이렇게만 배웠잖아. 그지? 이거를 이런 새로운 기호로 쓴다. 알겠어요? 어? 예를 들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뭐 오다 오까지 에이케이 이렇게도 쓸 수 있어. 그럼 이건 뭘 나타내? 어? 에이원 K에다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이렇게 집어넣으라는 뜻이야. 에이사, 에이오 이렇게. 이 뜻입니다. 시그마 뜻 알겠어요? 합하란 뜻입니다. 수열을. 어? 옆에 일반항이 나오고요. 응? 그래서 이 알파벳은 보통 K를 써요. K를. 응? 김씨가 많아서 K를 쓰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 이거는 이렇게 써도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J로 써도 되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뭐 마음대로 써도 돼요. J하고 이렇게 A, J 이렇게 써도 돼요. 그 다음에 N 이렇게 쓰면 돼요.
응? 그러면 어떻게? J는 일부터 N까지, J가 여기 있죠. 에이원, 에이투, 그래서 에이엔까지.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야. 이게 J로 쓰든 K로 쓰든 어? I로 쓰든 어때요? 결국은 얘랑 얘랑 어떻다? 같은 거라. 근데 보통 K로 많이 써요, 우리나라 교과서에는. 알겠어? 응? 응. 이게 시그마의 뜻입니다. 응. 그래서 시그마 뭐 예를 들면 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뭐 K제곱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거 써보면 어떻게 돼요? 일부터 어? K라고 할까? 일. 그 다음에 얘는 이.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N까지. N까지, 옳지. N까지 가라고. K, K 자리에다가 N을 집어넣어. K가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얘가 에이케이라는 얘기가 에이엔이 어떤 수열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썼는데, 일반적으로. 여기는 그냥 일, 이, 삼 넣은 거예요. 그냥 K 자리다. 이거 무슨 수열이라고요? 등차 수열이죠. 등차 수열. 이거 등차 수열이잖아. 공차가 얼마야? 일이잖아, 일. 일부터 N까지 합이야. 이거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 그럼 등차 수열 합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처음이랑 끝이랑 더해서 이로 나눈다고 했죠? 이로 나눈다고 했어. 그거를 총점이 총 개수가 n개니까 여기다 n을 이렇게, 이게 평균이라고 했죠. 이분의 n, n 플러스 등차수열 일부터 k까지, 일부터 n까지 합. 그죠? 어? 이거는, 이거는 워낙 많이 쓰니까 외우다시피 해야 돼요. 그래서 시그마 k 좀 이따 배우는데 시그마 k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어? 여기가 특히 얘는 정말 많이 써요. 어? k제곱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뭘 나타내겠어? 일 집어넣으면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해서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 얘는 공식을 유도할 수는 있는데 별 유도하는 과정은 별 필요 없습니다. 공식만 외우면 됩니다. 얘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해요? 얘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얘는 이 차가 되고 얘는 삼 차가 되죠. 그지? 외워야 돼 이거는. n, n 플러스 여기 비슷한데 하나가 더 붙어요. 그리고 육으로 나눠줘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하나 더하면 얘는 많이 쓰진 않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좋아요. 얘는 k 세제곱, 이거는 일 세제곱, 이 세제곱 갑니다. 어디까지? n 세제곱까지 가겠죠. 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에 요거, 요거죠, 요거. 어? 요거에 아예 통으로 제곱을 합니다. 얘는 사 차가 되죠, 사 차. 이 공식입니다. 얘 제일 많이 쓰고, 얘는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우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이거는 외워두면 외워둬야 됩니다. 알겠냐? 응? 음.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공식은 조금 변형하면 몇 개 정도만 외워두시면 돼요. 이건 뭐 당연한 건데 K는 일부터 저기 N까지 여기가 상수가 이렇게 붙어 있어. 상수 씨에이케이. 이거는 뭐랑, 뭐랑 똑같아? 어? 일 집어넣으면 씨에이원, 씨에이투, 씨에이쓰리 이렇게 가는 거죠. 어? K에다가 일부터 N까지 해가지고 각각을 다 더하는 거니까 씨에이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이걸로 써도 되죠. 어떻게? 얘는 C가 밖으로 나가면 돼요. 얘는 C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쓰면, 이 상수는 그러니까 밖으로 빼내면 돼요. 알겠어? 그 다음에 두 개짜리는 어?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더하기 비케이 뭐 이렇게 있으면 어? 얘는 따로따로 이게 에이원 더하기 비원, 에이투 더하기 비투 이렇게 가는 거잖아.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니까. 어? 따로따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면 된다.
알았냐? 어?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좀 중요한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예를 들면 n 이렇게 있고 여기가 삼 이렇게 있어. 상수. 어? 상수, 상수. 에이케이가 없고. 어? 이거는 뭐냐면은, 자, 원래 K가 있어야, K가 붙어 있는 애가 있어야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어? 일, 이, 삼, 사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다 더하는 건데, 이건 없지? 그 얘기는 뭐냐면, 첫째, 이거는 첫째 항도 이게 일반항 자리라고 했어, 일반항. 일반항이 삼이야. 무슨 얘기냐면 첫째 항도 삼이고, 두 번째 항도 삼이고, 세 번째 항도 삼이고, 그 뜻이야. 알겠어요? 다 삼이란 뜻이야. 이게 일반항 자리인데. 일반항 자리라고 했죠. 일반항 자리인데, 이게 삼이란 얘기는, 어? 모든 항이 다 삼이란 얘기야. 그거를 몇 개 더하라는 얘기야. n개 더하라는 얘기야. n개. 답은 이거는 삼 엔 이렇게 되는 거죠. 상수가 있으면, 어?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백오 번 보면, 대표형 백오 번을 보면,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K제곱 플러스 이제곱, 아니 K 플러스 이제곱이구나. 마이너스 K는 일부터 팔까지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돼 있어. 그죠? 어? 똑같이 얘는 일부터 어디까지야? 팔까지죠? 어? 이게 똑같으면, 어? 똑같으면 일부터 n까지 똑같으면 두 개를 어떻게 돼? 합쳐도 된다고. 그래? 합쳐도 되고 이 마이너스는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하고 이거 전개하면 이게 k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사잖아. 그지? 어? 합하면 어떻게 돼? k제곱 더하기 사 케이 나오니까 같이 없어지겠지. 뭐만 남아? 사만 남아. 그러면 사가 몇 개란 얘기야? 여덟 개란 뜻이죠. 사 곱하기 팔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어? 어? 그 다음에 이 번. K는 일부터 육까지 삼에 아이고 아이고 K 마이너스 이렇게. 이거 뭐예요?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 어? 삼의 K 빼기 일, 뭐 삼의 이 케이 빼기 일, 이거 다 등비수열. 어? 이런 거 다 등비수열. 알겠어? 이, 아, 숫자 넣어보, 넣어봐도 알아요. 이거 일 집어넣으면 얼마나 와? 일 집어넣으면 얼마나 와? 어? 삼의 영제곱이니까 일이죠. 이 집어넣으면 얼마나 와요? 삼. 삼 집어넣으면 어? 삼의 제곱. 등비수열이죠? 어. 공비가 얼마야? 삼이야, 공비. 참고로 얘는 공비가 얼마일까? 어? 공비가 얼마야? 잘 알아둬. 얘까지 공비야. 어? 숫자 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삼이죠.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의 세제곱이죠. 삼의 제곱 얘까지 공비. 얘는 누가 공비일까? 마이너스 이 케이 있으면. 어? 얘까지 공비. K 앞에 있는 거. 그러면 공비가 얼마야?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알았어? 공비 빨리 찾는 거야, 그냥. 어? 삼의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 막 이렇게 복잡하다. 이거 무슨 수열이라고? 등비수열. 어? 공비가 얼마라고? 어? 얘가 공비라고. K 앞에 붙어, K까지, K 앞에 붙어 있는 것까지가 무조건 공비야. 숫자 집어넣어봐도 되는데요. 그거 꼭 찍어 먹어야 똥인지 된장인지 아냐? 보면 이거 이십칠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알겠어? 어. 그러니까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야. 첫 항부터 내가 등비수열 합공식 외우라고 했죠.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요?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일 마이너스 r의 항의 개수 이렇게 외우라고 했지. 이렇게 외워야 문제 풀 때 좋다니까. 또는 이거나 이거나 똑같아. 알 마이너스 일 어? 첫째 항 r의 항의 개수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죠. 마이너스 앞으로 빼니까. 여기가 삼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 첫째 항이 얼마예요? 첫째 항을 찾으려면 일부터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돼. 그럼 일이지. 삼의 영제곱이니까 일, 삼의 항이 몇 개야? 여섯 개. 그래서 이렇게 외우란 얘기야. 이걸 이렇게 있으면 헷갈리니까. 알았어? 그래서 내가 등비수열 항 공식 이렇게 외, 합 공식 이렇게 외우라고 한 거야. 빼기 일 플러스 얘는 이는 그냥 상수면 이게 여섯 개 있다는 뜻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십이. 알겠어? 어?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알았죠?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시그마 K는 일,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 K제곱 더하기 이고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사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얘는 야 이게 일반항 자리라고 했죠. 일반항이 똑같지? 똑같은데 얘는 일부터 어디까지야? 어? N까지고 얘는 사부터 N까지를 빼는 거니까 사부터 N까지는 같이 없어지겠지. 빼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 이 앞에 몇 개 남어? 앞에 몇 개 남어? 세 개 남지. 일, 이, 삼 남지. 사부터는 같이 빼니까 없어지니까. 그지? 일, 이, 삼 남아요. 어, 계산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제곱 더하기 이, 이 제곱 더하기 이, 삼 제곱 더하기. 이게 많으면 공식에다 집어넣어서 해도 되지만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쓰면 돼. 네 개부터는 없어지니까. 알았냐? 어? 그 다음에 공식 이거 외우라고 했죠? 알겠어요? 어, 조금만 쉬었다가 가야 되냐?